반갑습니다. 맵핵남입니다. 사월 구일 비트코인 시황 분석하고 타점 분석하고 제자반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시황 분석 먼저 사월 육일자 삼 일 전 시황 분석 영상을 보시면요. 이야기했던 그대로 흘러갔어요. 차트가 이렇게 내려올 때 M으로 밑을 뚫고 있지만 이 자리는 숏으로 떨어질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반등을 하고 좀 더 올라가야 찐 하락이 발생할 수 있다. 이거 여기는 하락 휩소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사 분경에 이야기를 했네요. 잠깐 볼게요. 세 번 발생해줘야 이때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한 번 더 펌핑 이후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. 이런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차트가 그대로 흘러갔어요. 이 좌측의 전고를 깨는 상승 무빙이 나왔고요. 주봉을 봐도 과매수, 삼 일봉을 보아도 과매수, 날봉을 보아도 전고를, 전저를, 이 전고, 이 영역을 깼기 때문에 눌림 롱으로 어, 파동이 움직일 확률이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삼 일봉에서의 좀 더 하락이 나오기 위해서는 좀 더 위에서 횡보를 해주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확실한 하락에 대한 조건값이 나오기 전까지는 좀 아래 프랙탈로 줄먹 줄먹 줄먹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렇다면 어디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았어야 됐느냐를 타점 분석을, 지난 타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중요한 내용입니다. 매매를 할 때는요, 적어도 세 가지는 봐야 되거든요. 지금의 추세가 어떤가, 두 번째는 언제가 매매, 매매를 할 수 있는 자리인가, 추세를 봐야 합니다. 매매 자리를 봐야 합니다. 어디서 진입해야 하는가, 타점을 봐야 합니다. 이 세 가지를 같이 보셔야 해요. 적어도요. 그럼 우리는 삼 일봉에서 추세를 본 거예요. 어, 달봉과 삼 일봉을 보았을 때 과매수에 있기 때문에 여기는 지지를 받고 한 번 더 롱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다라는 추세 해석을 한 겁니다. 그럼 어디에서 매매를 해야 되느냐? 여기에서 롱 매매를 해야 되는 거예요. 이, 그러면 매매 자리도 찾았죠. 언제 진입할 것인가? 이제 타점을 기다려야 합니다. 타점은 네 시간 봉에서 타점이 나왔습니다.
자, 여기가 맥점이었어요. 네 시간 봉에서 알에스아이 오십을 돌파하는 이 자리는 롱 맥점입니다. 그리고 롱 맥점은 retest가 와요. 여기서 탈 수 있고 여기서 탈 수 있습니다. 전 여기서 탔고요. 네 시간 봉 프랙탈에서 이 자리였기 때문에, 아, 여기가 아니라 저 여기서 탔습니다. 네 시간 봉 관점에서의 롱이라면 여기 여기가 롱 타점이었죠. 그러면 진입은 세 배 롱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요. 하나, 둘, 세 개. 세 개 캔들 장대 양봉이니까 이 좌측 저 여기서 숏 탔거든요. 여기가 숏 맥점이에요. 신기하게 제가 탄 타점들은 톡톡톡톡 retest가 오죠. 여기에서 숏, 여기에서 롱, 여기에서 숏, 여기에서 롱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겁니다. 삼각 수렴을 하면서 맥점을 retest를 톡톡톡톡 건드립니다. 여기도 텔레그램방 보시면은 다 타점 공유랑 인증을 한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이 자리도 진입을 했고, 여기서 진입한, 여기에서 저는 진입을 했거든요. 내부 프랙탈로 쪼개 들어가서 일단 네 시간 봉 파동으로 보도록 할게요. 네 시간 봉 파동에서의 어, 무빙이 나왔기 때문에 자, 여기에서 익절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일곱 개에서 열세 개 캔들에서 익절을 해라. 장대봉은 세 개 캔들, 단봉은 일곱 개에서 열세 개 캔들. 저는 길게 가져갔고요. 스윙 자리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이죠. 그리고 이렇게 길게 가져갈 수 있는 근거는 삼 일봉에서의 관점이 있기 때문에 길게 가져가는 거고, 단지 네 시간 봉에서만 롱이라고 판단을 했다면 짧게 먹었을 겁니다. 이거는 좀 매매 경험이 많이 필요해요. 맞는 이 상위 timetable에 맞는 이 파동의 길이 같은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지금 삼 일봉에서 이 자리가 whipsaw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숏으로 개미들을 첫 번째로 물려 놓는 거고, M으로 흔들면서 계속 올라갈 무빙으로 보입니다. 이러면서 그래서 두 번째로 여기서 숏 물린 개미들 롱 숏하라고 두 번째로 물리고, 여기서 세 번째로 물리고, 그 다음 전고를 깨는 청산 무빙이 나온 다음에 나락.
어디까지 나락? 달봉에서 long retest 여기까지 나락. 그리고 여기처럼 W를 만들고 상승. 이런 자리인 거죠. 이런 자리가 누가 올 거라고 생각을 했겠, 했겠습니까? 그런데 옵니다. 뭐 이슈고 나발이고 맥점은 retest가 거의 와요. 여기가 맥점입니다. 옵니다. 짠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놀랍게도 이래 보여요. 그래서 제가 어, 바라기로는 너무 알트코인이 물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무빙에서 alt pumping을 줘서 물린 사람들 다 탈출을 시켜주고 그 다음 떨어지면 좋겠는데 그건 제 소원인 것 뿐이고요. 저는 이런 무빙으로 매매 시나리오를 잡고 있습니다. 그, 그렇기 때문에 음, 타점 복귀를 한번 해도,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롱자리 이 자리였고요. 숏자리는 네 시간 봉에서 과매수에서 이제 첫 하락 도전이잖아요. 네 시간 봉이 과매수일 때에는 한 시간과 십오 분 봉으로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. 한 시간이 최대 길이에요. 십오 분 봉 볼게요. 여기죠, 여기. 이렇게 떨어지고 리테 리테 리테. 이 자리를 한 시간 봉과 같이 보셔야 합니다. 한 시간 봉에서의 하락이 결정된 자리는 이 자리죠. 그리고 한 시간 리테. 위에는 십오 분 봉 자리, 아래는 한 시간 봉 자리. 십오 분 봉 자리냐 한 시간 봉 자리냐에 따라서 손절 자리가 달라져요. 여기에 진입을 했다면 전고에 손절을 걸어야겠죠. 이 M이니까요. M, M 캔들이니까요. 이렇게 전고에 한 시간 봉으로 진입을 하셨다면 여기서 진입을 하셨으니까 이 M 캔들입니다. 그러니까 손절을 좌측 전고가 아니라 우측 전고에 해야겠죠. 손절 자리가 달라집니다. 이렇게, 이런 식으로요.
그러면 여섯 배 숏까지 가능했겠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. 이 두 자리 기준으로 까지. 아, 끝까지 발라먹기는 힘든 무빙이었네요. 삼십 분 봉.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여기까지 두 번, 여기서 한 번, 여기서 한 번 이렇게 먹으면은 아주 잘 드셨다. 이 밑에까지 다 먹으면 좋겠지만 우리는 항상 세 개에서 다섯 개, 일곱 개에서 열세 개 캔들만 먹으니까 이런 거는 다 못 먹더라도 잘 싸웠다. <laughs> 다 못 먹더라도 잘 싸웠다. 이렇게 먹었으면 오 퍼센트, 십오 퍼센트, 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었겠네요. 오 퍼센트, 십 퍼센트. 하루에 오 퍼센트만 먹으면 되니까요. 이런 거는 다 먹지 못하더라도 괜찮아 보입니다. 저는 아직 롱을 보고 있어요. 눌림 롱을 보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 성투하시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